꼬꼬마 친구들 안녕. 자, 오늘은 어저께 우악굿 RPG로 탈선을 했기 때문에 다시 보시를 깨겠습니다. 아, 그딴 닉네임 하지 마세요. 그러면 누가 막 진짜 로복인 줄 알고 어디 방 가서, 예, 말하자면 사칭이죠. 그거는 하지 마십시오. BJ의 닉네임으로 하지 마세요. 자, 아이워너비더보시를 어딨지? 여기 있어. 패치가 있진 않겠지? 아, 이럴수가. 아, 역시 설마 설마 했더니 패치가 있었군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미리 체크했어야 되는 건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1.3 버전인데 왜 패치하지? 뭐 어쨌든 좋아요. 자, 이 패치가 완료되면은 하겠습니다. 아, 1.3.2예요? 자, 벌써 10%네요. 그동안 뭐 할까요? 아, 오늘 두 끼를 다 편의점에서 때웠더니 속이 안 좋네. 더부룩한 게 뭔가 토할 것 같은 기분이야. 어? 눈치게임이요? 눈치게임 걸린 사람 강퇴? 우악굿 RPG는 제작자분이 유포를 하지 않는 이상 제가 유포할 순 없겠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는 뜻 아니야. 눈치게임 눈치 없는 새끼들아. 하지 말라고! 말라고! 걸린 사람 강퇴? 이게 진짜 하라는 건지 하지 말라는 건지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못하니까 그러는 거죠.
벌써 이 뻘짓을 하는 동안 벌써 30%가 됐네요. 이번 패치는 그렇게 큰 패치는 아닌가 봅니다. 예, 패치 중이에요. 패치, 패치, 패치. 보시요? 글쎄요. 미국인이 아니라서 영어를 몰라요. <laughs> 조매력님이 영어 잘하는 게 저랑 뭔 상관이죠? 조매력이 잘하면 저도 잘해야 되나요? 보시. 보시라. 보시의 뜻을 네이버에 쳐보면 되잖아요. 님들은 정말 인터넷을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네요. 이건가? 그냥 제작자가 만든 단어 같은데? 그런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잠깐 물 좀 퍼올게요. 아하. 물을 다오. 보시는 정말 대작이니까 예, 업글을 많이 해도 이해가 됩니다. 예, 업데이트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안녕. 난이도 하향 그런 패치는 안 할 것 같아. 하기도 힘들 뿐더러 아이워너비더 시리즈인데 난이도를 낮출 필요는 없죠. 높일 수는 있어도. 어차피 어려운 맛에 하는 게임 아닙니까?
다음 왕은 누구지? 뭐 이소룡 비슷한 왕이 있던데. 아, 그러고 보니까 저 뭐냐, 스티커를 슬슬 쓸 때가 온 것 같아요. 스티커가 7,000개 가까이 있는데 한 번도 안 써가지고 굉장히 이제 그러네요. <clears throat> 유입이 많으면 또 귀찮기 때문에 스티커는 보시를 하드까지 깨고 보시를 간지나게 할 수 있을 때쯤 딱 상단에 딱 놓은 다음에 <laughs> 딱 간지나게 딱 고수처럼 새로 오는 분들이 저를 고수로 인식하도록 그렇게 상단에 써먹어야겠네요. 됐다! 완성이야! 완벽해요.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좋았어! 아니 뭐지? 아, 이거구나. 좋았어. 자, 여기다 이렇게 붙여넣기 합니다. 붙여넣기 하고 이건 지워버리죠. 그럼 완벽하게 이걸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죠. 어때요? 참 쉽죠? 하하하! 드디어 시작이야. 가자!
Goddamn camping noobs.
It's push time! 저요 메가맨을 깼기 때문에 아, 이거 정말 기분이, 아, 이거 까시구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저걸 밟아야 되는 것 같은데. 밟아! 자, 밑에 있을 때 밟아야 돼. 지금이다! 좀 더 빠르게. 지금이야! 하! 뭐지? 뭐야? 님들 진짜 살았어요. 아, 설마 저건 다 페이크고 이렇게 건너가는 건가? 이 진짜 1픽셀짜리 틈을.
오! 오! <laughs> 쩐다. 저 어떻게 해가지? 좀 더 높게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저기 못 가겠는데, 저거. 아. 진짜 저 밑으로 가는 거란 말이야? 저 발판은 페이크란 말이야, 그럼? 좀 밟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가시를, 아, 이거 어떻게, 아, 걸쳐지나? 아, 굳이 걸칠 필요 없어요. 지금 넘어가지는데, 무슨. 뭐하러 이거 걸치느라 시간을 낭비합니까? 안 그래요? 점프 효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지? 점프 효과가 없어요. 버시! 버시! 저 limit까지 살려서 안 돼! 벌써 이 한 화면에서 꽉 막히나? 록맨 이후에는 이런 것만 남아있는 건가? 아, 어떻게 가, 저길. 아니, 그니까 이게 더블 점프로 가야 돼서 무조건 이게 최대 limit에도 여기서 밟아야 돼. 뭐 하는 거니, 지금? 왜 멀티캠을 키니? 숨겨. 어, 왔다! 왔다! 아우, 왔는데! 간다! 아, 좀만 더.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어, 알겠어. 더블 점프의 그 시간차를 잘 이용하면은 갈 수 있겠어. 안 돼, 안 돼. 좀만 더. 지금이다! 아니야, 아니야. 뭐 하는 짓이지? 지금이다! 호! 안 돼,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 아깝다. 뭐하니, 지금? 아, 이게 아니에요. 좀 더, 좀 더. 탄력이 없어요. 나! 오, 왔다! 아, 왔는데. 첫 번째 발판보다 두 번째 발판 밟을 때 좀 낮게 있을 수밖에 없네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첫 번째 발판 밟을 때 엄청 높게 밟아야 되는 건데. 여기 공간이 있다고? 뭐 있네? 호미? 있네? 안 돼! 아, 쟤. 어쨌든 있네요, 있기는. 오미. 약간 편법 같긴 하지만 어쨌든 깨긴 깼네요. 아, 다 왔는데 아깝네요. 아, 뭐야 이거. Save point! 세이브 있었나? <laughs> 세이브 없었죠? 네, 바보같이 세이브를 못한 건 아닐 거야, 그죠? 아, 없었죠? 다행이다. 세이브를 못한 게 아니었구만. 이거 걸치기도 상당히 어렵네. 걸치는 것도 마이크로 컨트롤이 필요하네. 완벽한, 완벽한 픽셀 단위의 움직임. 됐다. 간다. 저 최대한 높게, 최대한 높게 잡아서. 아! 으! 아니야, 왜 그래? <laughs> 아니, 이렇게 어렵단 말이야? 보스는 얼마나 어렵길래? 개념이 없다면 이 게임을 모욕하지 마십시오. 이 게임이 개념이 없는 게 아닙니다. 저 바로 저기 세이브가 있네요, 저기에. 간다. 허! 저! 푸! 안 돼! 으아! 더럽게 어렵나요? 하지만 전 록맨을 깨고 왔기 때문에 소닉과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아직. 걸치는 것쯤은 됐어요. 간다. 간다잉, 간다잉. 좀 더 높게 잡아야 돼. 더 높게. 완전 더블 점프가 여기까지 가능하지. 완전 limit였어! 아! 아우! 정말 아깝다. 완전 limit, 완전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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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아우, 너 진짜 장난해! 정력, 정력! 좋아요. 후, 간다.
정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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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이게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는 그게 돼. 점프력 부스터가 돼. 점프키를 누르고 있으면 점프력 부스터가 된단 말씀. 좋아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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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점프력을 세게 했어. 아, 간 건데 부스터 괜히 썼다. 그쵸? 하마 같은 사자 같은 코끼리 같은 정력! 정력! 왔다! 왔어! 왔어! 나에게 더 이상의 실패는 없을 것이야. 이거 더블 점프를 사용하지 말고 이걸 밟아가지고 유기적으로 넘어가는 플레이를 넘어가는 지금이다! 아, 저거 또 밟아야 되는구나. 아니, 아직이야. 너무 느렸어. 정확한 진짜 <laughs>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 아, 진짜 0.1초를 다투는 게임이다, 진짜. 안 돼요. 지금이야! 아, 더블 점프 해도 되나? 아, 더블 점프는 나중에 왜 아껴놔야 돼. 아직 쓸 때가 아닙니다. 더블 점프를 아직 쓸 때가 아니에요. 저쪽에 갔을 때 위기 상황이 있을 수 있으므로 더블 점프를 섣불리 쓰면 안 된단 말씀이야. 하마 같은 생쥐 같은 이 자식이 지금 장난. 아, 저거 밟으면은 더블 점프가 안 되나 근데? 그런 거야? 알겠어요. 되네. 더블 점프 되네. 아, 저거 밟으면 그게 땅으로 인식이 되나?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아, 되네. 아, 저게 땅으로 인식이 되네요. 대단해. 대단한 게임이야. 게이머의 마음을 헤아려 줄 아는 게임이네요. 그럼 이거 먼저 밟는 게 낫겠죠? 개소리. 허! 아우. 겁먹으면 안 돼. 겁먹으면. 겁먹으면. 아. 겁먹으면 될 것도 안 돼요.
겁먹지 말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재수는 안 돼, 안 돼. 아우! 아, 아, 아. 야, 좋았어. 오, 야, 왔는데, 왔는데 왜 restart 눌러! 왔는데 왜 restart 눌러! 아, 빡쳐. 아, 죽은 줄 알았어. 아, 진짜 바보다. 멍청이냐? 괜찮아. 지금 갔어도 저건 내 실력으로 간 게 아니라 운이 좋아서 간 거기 때문에 저 완벽하게 깨겠어요. 허! 허! 비켜 좀. 너 필요 없다고. 아, 왔어, 왔어. 왔어. 점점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비켜봐 좀. 아우. 너 참, 너무 뭐야. 완전 양아치네. 안 돼, 안 돼. 이렇게 가면 안 돼. 이거 저기 사이에서 밟아줘야 되는데. 밟아줘! 아, 아깝다. 됐어. 좀 빨리 누르지 마라. 빨리 누르지 말라고. 빨리 누르지 마세요. 아! 정말 어렵네요. 하지만 저는 깰 수 있어요. 뭐냐고요? 뭐 하는 거니? 어? 아, 왜 점프 눌러? 저 바본가? 멍청이 같아. 아, 왜 점프 눌러? 아! 상관하지 마. 간다. 간다. 점프 누르지 말라고. 점프 누르지 말고! 그렇지! 아, 됐는데! 저 개자식! 아, 이게 또, 얘 또 방해를 하네. 아, 비키세요. 아, 진짜 너 나쁜 놈이네요. 응? 점프만 안 누르면 깬다고요. 너 비키라고, 너! 아, 저게 너무 방해가 되네. 아, 아, 이게 아닌데. 야, 왔다! 아! 아깝다. 정말 아깝다.
자, 여기서 떨어져서. 오, 왔어, 왔어. 야, 왔다. 점프의 거리만 잘 재면은 이거 완벽하게 들어맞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왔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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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경진이 왔어! 이쪽인가? 저쪽인가? 아, 저쪽이네. 아, 뭐, 이건 뭐, 그냥 가는 거죠. 그냥 뭐, 이건 뭐, 완전 약구자네. 응? 갔어! 좋아요. 저 페이크가 있진 않겠지. 가시 막 내려가는 거 아니죠? 어. 아, 헤헤. 자식, 뭐야, 이거 다 세이브 포인트야, 이거 다? 다 세이브 포인트네, 이거. 이거 restart를 이용한, 예. 손가락 3개를 써야 되네요, 이거. 대단해. 이런 조작은 처음이에요. 오, 진짜 어렵다. 아, 왔어. 한 칸씩 어떻게 해야 돼? 아, 세이브와 동시에 restart를, 아니야. 하! 아, 무서워. 오, 야, 왔다, 왔다. 아, 왔어! 야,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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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야, 이거? CD. CD야. 뭐, CD니까 일단 들어는 봅시다. 아, 이거 아니잖아. <laughs> 아, 이거네. 뭐, 좋아요. 아, 여기는 굉장히 쉽네요. 이 정도는, 예. 그냥 놀고 먹는, <laughs> 이렇게 말했는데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니. 깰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죠. 뭐야, 어떻게 가? 넘어갈 수 없을 것 같은데. 아, 내려가는 거군요. 아, 왜 바로 내려가냐고, 바보냐? 괜찮아요. 바로 가면 되니까요. 예, 이렇게 쉬운 게임은 뭐. 아, 그냥 여기 밑으로 바로 가도 되겠구나.
예, 이거 없이 여기서 바로 가면은 세이브, 세이브. 아, 저 타고 가는 거야, 설마? 마, <laughs> 아, 재밌는데. 하! 하! 저게 스프링 역할을 하네요. 좋았어, 너는 스프링이야. 스프링, 스프링, 스프! 스. 그냥 아예 스프링 모드로. 처음부터 스프링 모드로 하는 게 더 낫겠네요. 간다! 스프링 간다! 아, 네, 왜 뒤로 빠지지 마. 쪼이지 마. 쪼이지 마. 쪼이지 마. 아, 이게 되나? 어렵네요, 이게. 조작이. 조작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칼 날려줘! 아, 뗐어야 되는데. 시프트키를 뗐었어야 되는데. 예, 더블 점프가 되면 이 고생을 안 하겠죠? 바로 가겠죠? 어디 가니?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카라오케네, 이거 완전. 아우. 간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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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타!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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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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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비켜라고! 비키! 비키라고! 비키! 아! 대단해. 좋아요. 비켜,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해칠지도 몰라요. 진짜 가만두지 않겠어. 비켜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빌랑쇼의 진행자 빌랑이에요. 봤습니까 지금? 엄청난 곡선을 그렸어요. 흐아! 좋아, 좋아, 좋아. 왔어, 왔어. 한번 피해줘! 그렇지! 왔어! 들어가! 안녕! 난 안 돼, 아직 끝나지 않은 전투! 좋았어. 이 정도의 긴장 늦추지 않는 방법은 저도 충분히 숙지하고 있죠. 중국 사람이야? 하! 빨리 또 쫓아가야 될 것 같아, 저거. 안 돼! 안 쫓아가도 되네. 아, 쫓아가야 되네. 저 내가 너보다 먼저 들어가서 빨리 나올 테니까. 빨리, 빨리 와. 오빠 달려! 오빠! 오빠 너무 빨라! 가자! 필요 없다고. 필요 없어. 좋아요. 아, you die 하니까 You die. 그러겠다 이거지.
아, 야, 어렵다잉. 저게 첫 번째 칸은 좀 쉬운데 두 번째 칸 가면서 딱 두 개가 딱 날라오니까 이게 좀 힘드네요. 세 번째 바로 갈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시간을 둘, 셋. 시간을 벌었죠? 저 뭐 하는 거예요? 셋. <laughs> 땡땡땡땡땡땡땡. I'm no die. 아, 나 노래 개 약간 노래 끌 수 없나? 오케이, 껐어. 아, 좋네요. 아, 노래가 이렇게 나와야지. You die는 무슨 you die야? 어? 뭘 안 돼. 안 돼요.